달력은 단순한 날짜 확인 도구가 아닙니다. 옛날 어른들은 농사 짓는 날을 기록하기 위해 달력을 사용했죠. 이처럼 달력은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고 우리가 좋은 일을 계획하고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1년 12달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달력은 제가 좋아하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. 달력에 기재된 날짜는 나에게 좋은 일이 형성되기를 기원하는 숫자와 같습니다. 좋은 숫자는 나에게 힘을 주고 안 좋은 숫자는 조심해야 할 날짜를 알려줍니다. 따라서 달력을 통해 자신의 운세를 미리 파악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달력을 잘 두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. 아무 곳에 두는 것만으로는 기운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문과 마주치는 곳에 두면 나쁜 기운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. 문충살에 걸리게 되면 좋은 일이 형성되는 날에 나쁜 기운이 들어오게 되어 원치 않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 달력 위치를 잘 보고 놓아야 합니다. 또한 벽에 못칠해서 달력을 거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. 벽에 걸린 달력은 오히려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잘못된 달력 위치로 인해서 몸이 아프거나 금전이 새어나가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저는 탁상 달력을 매우 추천합니다. 탁상 달력은 항상 식복이 왕성한 곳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기에 가장 추천드리는 달력 위치는 주방이나 식탁 위가 최적의 장소입니다. 달력은 항상 내 식탁이 풍요롭고 풍성해지는 의미를 가지며 이를 통해 운기를 높이고 금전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. 탁상 달력을 잘 활용하려면 이를 통해 날짜를 확인하고 그에 맞춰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좋은 숫자가 있는 날에는 왕성하게 움직이고 안 좋은 숫자가 있는 날에는 조심스러운 행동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렇게 달력을 통해 자신의 운세를 관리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달력 위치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하나만 잘 두어도 운기는 올라가고 금전 재물을 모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탁상 달력을 통해 좋은 기운을 느끼고 2025년이 여러분에게 행복과 기쁨이 가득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